안녕하십니까? 리가이버 이민우입니다. 제 유튜브를 보고 어느 분이 세로 사는 것을 일러달라고 댓글을 달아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는 세로를 구입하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토큰캔을 열었고요. 세로를 사려면 이더가 있어야 됩니다. 이 거래소에 가서 보면 여기 해피는 이더 마켓에 있고요. 세로는 USDT 마켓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세로 지금 현재 90원이네요. 그래서 USDT로 세로를 사야 돼요. 그런데 USDT는 이더를 팔아서 만들어야 됩니다. 자산에 가보면 이더가 있는지를 우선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여기 검색창에 이더 심벌을 넣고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이더만 올라옵니다. 여기를 봤더니 이더가 이만큼 있네요. 이거를 가지고 세로를 사보겠습니다. 세로를 사려면 거래소로 가야 되겠죠. 이더가 있는 것을 확인을 하고 거래소로 가서 이 창을 열고요. 세로는 USDT 마켓에 있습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 세로는 USDT 마켓, 요거는 USDT 마켓이고 이더 마켓, BTC 마켓 이렇게 있어요. 여기 또 있죠. 여기를 열어보면 다른 마켓이 또 열립니다. 이 마켓이라는 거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 이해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오프라인 시장에서도 서울에 중앙시장이 있고 광장시장이 있고 동대문 시장이 있고 이렇듯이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동대문 시장에 갔더니 의류가 주로 있고, 남대문 시장에 갔더니 먹을 것만 있고, 그리고 평화시장에 갔더니 아동복만 있고 이런 겁니다. 그런데 동대문 시장에 가서 평화시장에 있는 아동복은 살 수가 없겠죠. 여기서는 판매를 안 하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서도 각 마켓에마다 올라와 있는 토큰이 다 달라요. 그래서 그 마켓에 가서 그 토큰이 있는 곳을, 있는 마켓을 찾아가서 구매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USDT 마켓에 세로 코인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탭을 USDT 마켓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세로가 있는 곳이 나옵니다. 세로를 구매할 건데 USDT로만 살 수가 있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이더니까 이더를 팔아서, 과정이 그렇습니다. 이더를 팔면 USDT로 바뀝니다. 다시 그 USDT를 가지고 세로를 사는 거예요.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더를 누르고요. 이더를 누르고 이더를 팔아야 되겠죠? 즉시 팔 거니까 시장가를 선택을 하고 이쪽 밑으로 내려오면 매수와 매도 창이 열립니다.
여기에서 바로 우리는 팔 거니까 시장가를 선택을 하고요. 시장가, 그 다음에 수량은 0.1, 0.1 이더어치만 사보겠습니다. 수량을 쓰고 내가 매도할 수량을 쓰고 매도를 누릅니다. 매도 눌렀더니 이렇게 주문 완료라고 떴죠. 여기에. 그리고 나서 이더가 USDT로 바뀐 거예요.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자산에 가서 코인 검색해 보겠습니다. USDT 검색을 했더니 17.58이에요. 17.58개가 0.1 이더가 17.58 USDT로 바뀌었죠. 요거를 가지고 다시 세로를 사보겠습니다. 거래소로 가서 USDT 마켓에서 이제 세로를 선택을 해야 되겠죠. 세로를 살 거니까 세로를 선택을 하고, 그러면 요 위에 이렇게 세로와 USDT로 바뀝니다. 이거를 확인하시고 똑같이 아래로 내려보면 매수와 매도 창이 열립니다. 마찬가지로 시장가, 이번에는 매수 세로 있죠? 여기 매수 세로라고 써 있어요. 세로, 여기를 이쪽에서 100% 아까 올라왔던 17.58281 USDT가 다 올라옵니다. 이 가격으로 지금 현재 시장에 거래되는 가격으로 매수를 하겠다는 거예요. 매수 세로 클릭을 해보면 여기 또 주문 완료라고 떴죠. 근데 밑으로 내려보시면 주문 내역이 있어요. 주문 내역 이렇게 했더니 여기에 뜨죠. 내역은 그렇습니다. 2020년 1월 18일 23시 22분 17초에 구매를 했는데 뭘 구매를 했냐? 세로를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현재 가격으로 수량은 225.594개. 이건 내가 산 금액입니다. 그리고 완전 성립 이렇게 돼 있죠. 여기가 만약에 일부만 사지고 했다면 여기 완전 성립이 안 되고 일부 성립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래서 요 수량에 사줬는데 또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자산에 가서 이번에는 세로를 검색을 해봤더니 여기 있죠. 225.142 어쩌고 저쩌고 이만큼이 사졌어요. 여기까지가 세로를 구매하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국내 거래소에서 빗썸이나 업비트나 뭐 코빗이나 이쪽에서 토큰캔으로 이더를 보냅니다. 그리고 그 이더를 가지고 세로를 사시면 돼요. 그 세로를 산 다음에 이 세로를 우리 이제 지갑으로 보내야 되겠죠? 지갑으로 보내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세로를 보내려면 받는 사람 주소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해피쉐어에 탭을 열면 이렇게 저는 여러 사람의 이 지갑이 지금 등록이 돼 있어요. 관리를 해주다 보니까 이렇게 생겼는데 나중엔 없을 겁니다. 그래서 받을 사람의 지갑을 열면 요 위에 메인 어드레스 있죠? 여기 메인 어드레스의 요 아랫부분, 요게 지갑입니다. 여기로 해피 토큰을 보내면 해피로 가고요. 세로 토큰을 보내면 세로로 갑니다. 무슨 얘기냐면 주소는 하나를 사용을 하는데 주소를 하나만 사용을 하는 거예요. 하나만 사용을 하는데 여기 같은 주소로 해피와 세로를 똑같이 보냅니다. 보내면 이렇게 해피는 해피 지갑으로 찾아가고요. 세로는 세로 지갑으로 이렇게 찾아 들어옵니다. 주소는 하나인데 지네들이 알아서 제 집을 찾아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소를 복사를 해서 토큰캔으로 간 다음에 세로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 네모난 거 두 개 있죠? 요게 복사 버튼입니다. 요거를 클릭하시고 클릭, 그러면 copy successful 이렇게 뜨죠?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카피가 됐습니다. 그러면 토큰캔 거래소로 가서 여기 자산에 세로를 검색을 해서 이렇게 검색을 해서 서치에다가 돋보기 있는 데다가 세로를 검색을 하면 이렇게 세로라는 것만 튀어 올라와요. 그러면 여기 수량을 확인을 하고 출금, 저쪽으로 보낼 거니까 출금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전송을 하면 돼요. 출금 버튼 누르고 출금 주소는 여기 있어요. 세로 미리 등록을 해놔야 됩니다. 이것도 먼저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여기 출금 주소 추가 있어요. 출금 주소 추가를 눌러서 주소를 추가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보내야 됩니다. 출금 주소 추가 누르고 위에서 코인 세로 이렇게 검색을 하면 바로 나와요. 찍으면 그래서 세로 선택을 하고 출금 주소에다가 붙여넣기 하고 여기에다가 메모는 뭐 자기가 알아보기 쉽게 정하면 됩니다. 이민우 세로 이렇게 하고 추가를 누르면 아까처럼 추가가 돼요. 추가가 되면 여기에 가서 쿡 눌러보면요, 이렇게 지갑이 내가 추가한 지갑이 나옵니다. 그래서 원하는 지갑을 선택을 한 다음에 추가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가 하고 추가. 그러면 이렇게 인증코드를 받는 게 나와요. 보안 인증. 인증코드를 받기를 누르면, 여기를 누르면 내 폰으로 문자가 옵니다. 그 다음에 그 인증 번호를 여기다가 넣고, 그 다음에 OTP 코드를 여기다가 넣고 여기 확인 이렇게 누르면 추가가 돼요. 해볼게요. 인증코드 받기 누르고 문자가 왔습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쓰고 다시 밑에다가 OTP 쓰고 확인 누르면 성공 떴죠? 성공 떴으면 다시 자산으로 가서 세로 검색을 하고 출금 누릅니다. 그리고 출금 주소 눌러보면 세로 여기 있죠? 이렇게 계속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세로. 그 다음에 수량은 여기다가 200개 이렇게 써도 되고요. 전체 출금 있죠? 전체 출금을 누르면 내가 가지고 있는 세로 토큰이 다 올라와요. 그리고 수수료는 2개래요. 그래서 출금 누릅니다. 다시 또 인증을 해야 돼요. 아까와 똑같이 SMS 발송했다고 나오죠? 네, 또 왔습니다. 53862. 다시 또 OTP 확인. 성공했네요. 이렇게 성공했어요. 그러고 나면 여기 이렇게 여기에 바로 심사 대기가 뜹니다. 그리고 심사 대기에서 심사 완료가 또 떠요. 어느 일정 시간 지나면. 그리고 다시 일정 시간이 지나면 아래와 같이 이렇게 기완료로 뜹니다. 이렇게 기완료가 떠야 내 지갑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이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토큰캔이 이 심사가 좀 까다로운 것 같아요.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심사 대기라고 뜨면 심사 완료, 기완료 여기까지 될 때까지 시간이 걸리니까 그냥 이렇게 해놓고 여유 있게 기다리시면 중간에 잘못되는 거 없이 꼭 옵니다. 그러니까 조급해 하지 마시고 기다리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하고 이게 기완료가 됐다. 그때 여기에 가서 확인을 해보면 자기 지갑에 이렇게 여기 들어와 있겠죠. 세로가. 자, 그래서 오늘은요, 어느 분이 문의를 하신 제 구독자분께서 문의를 하셨어요. 세로를 어떻게 구매를 하냐, 0.1 이더를 넣어놨는데 토큰캔에 넣어놨는데 어떻게 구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셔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세로가 있어야 우리가 invest도 하고 그다음에 출금도 하고 하는데 수수료로 쓰기 때문에 꼭 있어야 돼요. 세로 수수료가 그닥 많이 들어가지는 않아요. 한번 전송하는데 0.000025개가 필요하더라고요. 그 내역에 보시면 여러분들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얼만큼 들어가는지. 자, 새롭게 출범을 해서 지금 날개를 달고 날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걸 선택을 하신 분들은 천운을 받으셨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법적으로도 완벽하게 다 준비가 되어 있고 거리낄 것이 없으니까 전국을 누비면서 사업에 박차를 가하시고 돈 많이 버시고 기부도 많이 하는 우리 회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가시기 전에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